반테야, 아빠 손이 그렇게 좋아? 우리 반테 잘 자네. <laughs> 아빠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빠 팔 빼도 돼? 아빠 팔 뺄게. <laughs> 반테야, 잘 자고 있어, 아기. 아빠 화장실 갔다 올게. 너 왜 이렇게 불쌍한 척해? 표정. <laughs> 어? 반테야, 언제까지 잘 거야? 누가 표정을 그렇게 지으래? 아빠는 너 자고만 있으면 계속 괴롭히고 싶어. 어떻게 생각해? 반테야, 너네는 왜 주말만 되면 아빠 안 놀아주고 잠만 자? 응? 아빠 안 놀아줄 거야, 알았지? 아빠 오늘 쉬는 날이란 말이야. 야, 정라찌? 정라찌? 조용히 하라고? 야, 정반테, 일어나. 아빠 놀아줘. 정반테, 아빠 놀아줘. 너 간식 안 준다? 지금 눈부셔서 그러는 거야? 불 꺼줄게.